안녕하세요, 김 사장입니다. 오늘 육 일이고요. 아침 일곱 시 삼십 분 정도 됐습니다. 오늘 아침에 조금 일찍 나왔어요. 날씨가 좀 추워가지고 업장 좀 관리 좀 해주느라고 조금 일찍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 어제 예상대로 파도가 너무 좋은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샤브 서퍼들이 온다고 아침부터 연락이 좀 와서 제가 일찍 준비하느라고 샵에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어, 오늘도 아침에 스트레칭, 조깅 하면서 하루 시작할 거고요. 그리고 오늘도 러닝 마일리지를 한 이십 킬로미터에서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뛰어볼까 합니다. 그리고 오후에 근력 운동 할 건데 오늘은 등 운동 많이 해줄 것 같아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만들면서 재밌는 하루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서핑하는 영상을 좀 찍어보고 싶은데 정말 쉽지가 않아요. 이게 나중, 어, 핸드폰으로 지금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쉽지가 않은데, 뭐 인스타 삼백육십이라는 그 기계가 있는데 그 기계를 통해서 한번 찍어보려고 하고 있어요. 차후 계획이니까 준비해가지고 영상 남기면서 한번, 어, 영상 찍으면서 기록 한번 남겨보겠습니다. 오늘도 건승합시다. 화이팅! 아침 조깅 시작했습니다. 어, 파도 너무 좋아서요. 지금 조깅 끝나고 간단하게 두유 한 잔 마시고요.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리고 바로 서핑 갈 생각하면서 파도 보면서, 제 앞에 이제 파도 보이니까 파도 보면서 조깅하고 있어요. 어, 서핑 끝나고 나서 오후에 근력 운동하고 이제 하루 일과 할 건데요. 오늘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Let's go!
아침 식사 준비했습니다. 단백질 소량 먹어주고 있고요. 아침에 사과랑 당근, 두유 챙겨 먹어주고 있습니다. 아침에 만든 두유 라떼예요. 그리고 아몬드랑 비타민씨, 크레아틴 아침에 꼭 먹어주고 있습니다. 식사 끝내고 오전 서핑하러 가보겠습니다.
바다에 나왔습니다. 지금 해변으로부터 한 오백 미터 정도 패들링해서 나와 있는 상태예요. 지금 파도도 큰 사이즈인데요. 지금 서핑하러 나와 있는 상태고요. 한번 서핑 해보려고 합니다. 두려움 없어요. 내가 준비한 만큼 할 수 있어요. 본인이 준비한 만큼 몸도 마음도 정리정돈하고 준비한 만큼 어떠한 에너지든 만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서핑을 통해서 저는 강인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다양한 관점으로 다양하게 할 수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수련하는 마음으로 서핑을 즐기고 있습니다. 한번 서핑 즐겨볼게요. 파도 지금 오고 있어요. 이히! 샤카!
네, 오전 서핑 끝내고 왔습니다. 스트레칭실에 와서요, 몸 좀 풀어주고 있어요. 서핑은 언제나 즐겁습니다. 사실은 뭐 서핑 많이 한다고 해서 몸이 좋아지거나 건강해지거나 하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이건 스포츠이기 때문에 뭐 서핑이든 등산이든 아니면 요즘 뭐 유행하는 테니스든 그런 스포츠를 잘하기 위해서 그에 따른 모빌리티 향상을 위한 운동을 해줘야지만 건강해지는 거고 스포츠도 즐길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운동 전후에는 스트레칭 잘 해주고요. 동적 스트레칭, 정적 스트레칭 빼먹지 않고 해주고 있습니다.
오전에 서핑 다녀와서 스트레칭 좀 해주고요. 가볍게 조깅하고 있습니다. 저는 식사하기 전에 가볍게 조깅을 좀 해줘요. 한 오 킬로미터 정도에서 팔 킬로미터 정도 사이요. 이렇게 살짝 뛰어주고 그리고 식사를 합니다. 하루에, 어, 십 킬로미터 이상을 조깅을 하는데요. 보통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한꺼번에 뛰진 않아요. 그냥 나누어서 총 하루에 사 회 정도, 삼 회나 사 회 정도 나누어서 이렇게 십 킬로미터에서 이십 킬로미터 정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제 일주일이나 한 열흘에 한두 번 정도는요, 인터벌 훈련, 트랙을 가서 질주를 한다든지 아니면 트레드밀에서, 어, 분 단위로 나눠가지고 오 분 오 세트 질주 겸 휴식 겸 이렇게 반복하는 인터벌 훈련을 한다든지 그렇게 병행하고 있어요. 많은 시간은 천천히 조깅하고 있습니다. 심폐 좋아집니다. 조깅 많이 하세요, 여러분. 예.